룸서비스를 시켰고요.
짠. 여보 밥 먹고 싶으니까 이걸 앞에 놓고 먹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낭에 왔는데
다낭 다낭?
다낭 같지 않고.
다낭 가봐.
That's quite heavy.
Yes, okay.
Me first. 야! 아! 다낭에 왔는데 저희가 투어 이런 거 안 하고 따로 한국인들 별로 안 가는 호텔 리조트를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다른 차들은 봉고 이런 거 오면은 저희는 개인 차 이런 게 오거든요. 저희만 벤츠를 타고 갑니다. 어디 한번 투어를 시작해 봅시다. Thank you. <gasps> Finally we are alive. Hello. Palm Garden Resort.
Sorry, sir. Yeah, this way.
Hello. This way. 저희는 호이안에 있는 리조트에 도착을 했어요.
So tomorrow you enjoy breakfast at the Terrace Cafe.
How can I say thank you to yeah?
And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cảm
Cảm ơn. Yes, cảm ơn.
That's hard.
ơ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Okay.
<gasps> 우와. 골프 할 때 타는 거 아닌가? Turn on
Turn on the light.
light.
Okay.
Okay. Banana. 따라따라따. 저희가 온 숙소는 팜가든 리조트예요. 최대한 한국인 없는 곳에서 왔고, 문 열고 딱 나 들어가요, 여보. 들어가면은 문 앞에 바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있을 것들만 있고 이렇게 조금 연식이 된 거라서 그래도 있을 건 다 가볍게 다 있고, 그리고 저희는 이제 짐을 좀 풀고 뭘 먹어야겠어요. 그래서 여기가 룸서비스가 24시간 된다 그래서 룸서비스 시켜 먹을 겁니다. 안녕. 따라다라따. 지금 도착하자마자 배가 너무 고파서 룸서비스로 시켰고요. 그리고 위스키, 요번에 저희가 시도하려고 하는 위스키인데 아까 제가 찍었잖아요. 기깔납니다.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Eat.
Eat. 안녕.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맥주 타이거.
맥주.
그게 어느 거지?
짠.
짠! 짠! 스프링롤.
스프링롤 되게 신기하게.
한국식 만두다. <laughs>
Exactly.
Ayam.
Sate ayam.
이게 sate?
Ayam.
이거 ayam.
Ayam.
듬뿍 찍어서. 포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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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스. 떨지마 손.
Ayam sapi.
Sapi. Ayam. 닭.
닭. 오. 이거 화끈화끈 맛있어.
I'm ready.
이거 되게 맛있겠는데?
짠.
짠. 그리고 스트레이트로 한 번씩 마시려네.
그건 늘 뭐라 그러더라? BBQ.
<laughs> 약간 너무 밍밍한.
짠!
오늘 오게 된 것도 오늘 갑자기 확 정해진 거라서.
아침 10시 반, 아, 11시에 정해서 호텔 예약하고 <laughs> 짐 싸고.
예약하고 내일 봅시다. 안녕. 하나, 둘, 셋, 뿅! 오늘은 첫 번째 날 밥 먹으러 갑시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수영을 끝내고 바닷가로 맥주 한잔 해줘야죠. 맥주, 예. Thank you. 야! 아. 자. <laughs> 맛있다.
너무 괜찮은데.
뭔가 이런 오징어 튀김은 손으로 먹어야 맛있어. 좋아.
내일 이 시간이 돼야 체크아웃이야.
그냥 shrimp 같은데?
큰 prawn을 잘라놓은 거네.
음.
<laughs> 이게 뭐야? <laughs> 개존맛.
음. 음.
장난 아닌데?
음. 음. 진짜.
와. 다낭 이렇게 날씨 좋은 거 쉽지 않은데.
안녕. 우리는 호이안의 뭐라고 해야 돼? 시내?
Old Town.
Old Town. 네. 새우, 투명 새우 dumpling. Called rose, white rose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이, 아이! White rose. 이게 뭐라고?
Fried wonton.
Fried wonton. Yes, eat whiskey.
Vietnam whiskey.
Two.
Thank you.
Two whiskey. Cheers.
오.
이거는 거의 저게 빛의 다리라던데.
저게 빛의 다리?
어, Bridge of Light. 여기가 좀 더 그거 같이 생겼다.
응. 우와, 사람 되게 많다. 여기 가자. 뭔가 현지인들이 많아 보여. 그렇지 않아? Same same. Same same. 오, no. Rich. <laughs> Rich, rich.
전
짠. 크록스를 신고 온 우리에게.
Rice paper, 상추, 오이, 베트남 김치, 돼지고기, 새우,
이게 반새우야?
아니야, 반새우.
아, 먹어보고. 파리 안녕? 쌈주, 오이, 민트, 베트남 김치, 고기. 아니, 이거 안 넣어야 돼. 고기 안 넣어.
맛있다.
마지막 날 둘째 날 아침. 예.
우와.
오. 이건 찍어야겠다.
우와.
우와, thank you.
여보, 밥 먹고 싶으면 이걸 앞에 놓고 먹을 Eat.
감튀 맛집인데?
오징어들 막 이렇게 안에가 seafood야. 이게
어, 야. <gasps> 야, 야. 버티고 있니? 포커스 잡혔니? 냥. 응. 응. 안 봐. 왜?
와서.
응. 안녕.
아니요.
하나, 둘, 셋. 맥주 그냥 하나만 시켰어.
여보 드세요. 오케이. 짜장면.
차 몇 시야? 픽업이 9시 10분.
잘했어.
얘네들.